네, 반갑습니다. 네, 이어서 보게 되면 이제 첫 페이지는 봤고 삼백오십일 페이지죠. 다음 페이지에 보면 그런 기본적인 내용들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paragraph에 보게 되면, 음, 거기 보면 이제, 어, 원재료는 다르지 않, 않습니다. 당신이 가지, 그것을 가지고 무엇을 했는지가 차이를 만드는 이제 모든 것이다. 그래서 이제 자신이 이제 한 게, 자신이 하고 있는 것, 자신이 한 일, 그게 이제 모든 차이를 만드는 거죠. 근데 그 뒤에 보면 당신이 무엇을 했는지는 최종 결과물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가 좋지 않으면 되돌아가 당신이 이제 하는 것을 수정하고, 그죠? 보완하고 또 재시도해보고, 예, 그래서 결과 담마는 사실 필요 없다, 이제 필요 없는데, 거의 필요 없는데, 이렇게 그 자기 수행을 이제 점검할 때, 즉 평가할 때 조금 필요하다. 근데 이 결과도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어떤 그 수행의 뭐 도과를 성취하는 그런 결과 또는 뭐 초선정을 얻은 이선정을 서-, 얻은 이런 형태의 결과보다는 실질적으로는 그 자기가 지금 수행을 해서 마음이 더 편안해졌, 편안해졌는지, 마음이 더 고요해졌는지, 행복이 더 많이 일어났는지, 이게 이제 결과예요, 사실은. 어떤 뭐 지혜가 일어났는지 통찰이 일어났는지 이게 아닙니다. 우선 처음에는 이런 게 이제 결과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계속 스스로 수행이 잘 되고 있다 또는 못 되고 있다를 평가하셔야 돼요. 이걸 가지고. 예, 수행을 평가할 때 다른 기준으로 하지 마시고, 음, 내가 들었던 거, 내가 책에서 봤던 거, 예, 그걸 기준으로 하기보다는, 예, 편안해졌는지, 고요해졌는지, 행복해졌는지, 예, 더 행복해졌는지, 예, 그런 걸 가지고 이제 비교하는 게, 예, 정확합니다. 이게 오히려 그런 내용들이고요. 그다음에 삼백오십이 페이지에 보게 되면, 음, 첫 번째 이제 선정의 전체적인 목적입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이제 쉬운 내용이에요. 근데 이제 뒤에 보면 즉 마음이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민감해지는 것이다. 민감해지는 거다. 물론 이것은 담마의 핵심적인 네 가지 고귀한 진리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렇죠? 결국 이제 우리가 몸에 대한 몸 자체가 괴로움 덩어리다. 또 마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이게 괴로움 덩어리구나. 요걸 알게 되는 거죠. 요거를 사실은. 네, 그래서 몸과 마음에 대한 어떤 그 기존에 가졌던 견해들이 딱 깨어지는 거예요. 뭐 소중하다, 행복을 가져다주는 원천이다, 내가 통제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이 딱 깨지는 겁니다. 이게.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빨간 줄 친 부분에 보게 되면 우리는 마음속에서 괴로움이, 괴로움을 일으키는 무엇인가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괴로움을 일으킨다라는 뜻입니다. 괴로움을 누가 일으키냐?
내가 옛날에 했던 어떤 그 업보, 이것 때문에 내가 괴로움을 받는 것이냐? 아니죠. 부처님께서는 현재 지금 네가 괴로움을 만들고 있다라는 점을 강조하셨습니다. 현재 네가 네 괴로움을 만들고 있다. 현재 괴로움을 네가 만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이제 우리는 마음 속에서 괴로움을 일으키는 무엇인가를 하고 있다. 우리가 우리의 괴로움을 만들고 있다. 예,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하고 있는 그것을 모르기 때문에 괴로움을 겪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이 탐욕과 성냄이, 예, 탐욕과 성냄이 우리는 행복을 가져다 줄 것이다 라고 보는 거예요. 이거는 행복을 가져다 줄 것이다. 즉 남의 것을 빼앗고 욕심을 내고 화를 내고 이게 나를 행복해 줄 것이다, 행복해 하게 만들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그 전체가 이제 무지가 이렇게 베이스가 된 거죠. 무지가. 이런 과정이에요. 한마디로. 탐욕과 성냄, 탐욕과 성냄으로 우리는 행복해질 거라고 착각을 하고 있어요. 그게 무명이에요. 그게. 그래서 이제 그 빨간 줄 친 부분은 이제 여러분도 이제 요게 요런 말들이 사실 간단하고 좋은 말 정도로 생각하지 말고 요런 마음들, 말들을 꼭 깊이 새겨야 됩니다. 깊이, 깊이 마음에 담아 두셔야 돼요. 예, 그래서 그 밑에 이제 그 첫 번째 결과를 통해 당신의 행위를 점검한다. 그죠? 음. 그다음에 원인과 결과 연관성을 알게 된다. 그러니까 내가 아, 이런 행위를 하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고, 아, 이 행위를 하니까 또 이 결과가 안 나오는구나. 이런 것들에 자꾸 민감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시행착오라는 게 다 이런 과정들입니다. 불교에서는 시행착오라는 말이 제가 볼 때는 없어져야 돼요, 이게. 왜냐하면 이 자체가 수행이기 때문에 이걸 시행착오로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면 <laughs> 조금 이제 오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자체가 수행이기 때문에, 즉 이제 음, 자기 수행을 점검하는 것, 평가하고 수정 보완 재시도, 평가 수정 보완 재시도, 이걸 계속하는 과정이에요. 그 다음 각각의 원인들과 각각의 결과들 간의 또 차이를 아는 것, 즉 A라는 행위가 A-라는 결과를 나타내고 B가 B-의 결과를 가져오고, 이러면 이제 요거 상호 간에 또 비교를 해서 아는 거예요. 점점 더 세밀하게 정확하게 아는 겁니다. 네, 그렇게 돼 있고, 예, 그 다음 페이지 삼백오십삼 페이지예요. 그 밑에 줄친 부분에 보게 되면 선정의 각 단계에 대해 공부할 때 이제 그 모두가 너무 매혹적이다. 그래서 초선정은 어떻고 이선정, 삼선정 이렇게 사선정을 보면 막 엄청나게 이제 환희가 일어나죠. 예, 그래서 이제 곧바로 통과하기를 원하게 됩니다. 이제 그 뒤에가 중요하죠. 그러나 선정의 각 단계를 통과함으로써 알 수 있는 건 별로 없다. 계속 이제 마음작용하고 선정이 같이 연결이 돼야 돼요. 마음작용과 선정이 연결이 돼야 된다. 그래서 올바른 선정일 때는 그걸 선정이라고 이름 붙이기도 민망하다. 그죠? 왜냐면 사마타하고 위파사나가 함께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근데 단순히 이것만 계속해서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어떤 그 몰입선정 같은 거 있죠. 순수 몰입선정은 계속 얻게 되어도 예, 좀 이제 별 의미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그 미얀마 쪽에서 수행하시는 아주 훌륭, 좀 우리나라에서 좀 유명한 그 스님이 법문하는 걸 잠깐 봤는데, 예, 그 미얀마의 그 파옥 호흡 방식이 부처님의 호흡 방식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시면서 이렇게 하는데, 뭐라고 얘기를 하시냐면, 음, 이 미얀마식 파옥 그 호흡 방식이 이 고정된 대상, 즉 움직이지 않는 대상, 그 호흡 그 자체라는 거죠. 호흡 그 자체. 호흡 그 자체를 대상으로 한다. 즉 호흡 그 자체는 변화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호흡, 우리가 호흡이 이제 몸에 이제 이렇게 호흡이 몸에 접촉이 일어날 때 그때 감각은 변하죠. 그거는 호흡 그 자체가 아닙니다. 근데 이제 이 미얀마식 수행 방식은 그 호흡 그 자체를 대상으로 해요. 그런데 결국 이제 이거는 예, 변화하지 않는 대상이에요. 변화가 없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아, 깊은 사마디를 얻고 예, 안정을 얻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예. 그런데 이제 그 다른 호흡 방식, 저기 이제 뭐 기감을 느낀다거나 이런 뭐 그런 거 있죠. 뭐 움직임을 느낀다거나 이런 이제 호흡 방식은 이제 이런 그 대상이 자꾸 변하니까 이거는 이제 깊은 사마디를 얻을 수 없다. 안정감이 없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시는데, 이거는 이제 전혀 이제 제가 볼 때는 조금 잘못된 설명이에요. 이 그 타니사로 스님 그 수행 방식을 나중에 여러분들이 좀 더 연구를 해보면, 음, 이렇게 움직이는 어떤 지수화풍이라는 이 대상을 잡을 때도 있고, 이게 그 호흡이 이렇게 완전히 정지된 게 있어요. 멈춘 것. 움직이지, 그래서 이제 그 표현이 뭐냐면 움직이지 않는 호흡. 움직임이 없는 호흡. 이걸 대상으로 나중에 합니다. 필요할 때. 그러니까 이제 필요해서 이제 필요할 때 이렇게 쓰는 거예요. 없는 게 아니고. 네, 그래서 움직임이 없는 호흡, 움직임이 없는 호흡 에너지, 이게 대상이 이제 되는 아주 그 단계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그 밑에 또 줄친 부분에 보게 되면 마음을 관찰하는 좋은 방법 중 하나는 마음을 올바른 집중, 선정 상태에 두는 겁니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 단계는 진정으로 마음을 알 때까지 마음을 그곳에 계속 두는 것이다. 그죠? 유지시키는 게 아주 또 중요하죠. 예, 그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삼백오십사 페이지에 보면, 음, 이 부분들을 조금 이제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그 호흡과 기쁨, 호흡을 이제 이렇게 우리가 고요하고 편안한 호흡을 하게 되면 행복감, 기쁨이 일어나죠. 그러니까 기쁨 또는 행복. 이제 얘들 둘은 다르다. 그지? 기쁨과 행복은 결과죠. 한마디로. 네, 결과 담마에 해당하는 겁니다. 이건 원인이고, 올바른 호흡을 했을 때, 그 이건 다른 거예요, 사실은. 다르다. 그래서 이걸 이제 우리가 또 알아야 된다라는 건데, 이게 이제 조금 이렇게 쉽게 설명을 했는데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루빠와 나마를 아는 거예요. 루빠와 나마를 구분하는 겁니다. 즉 분리를 얘기를 하시는 거죠. 예. 루빠와 나마의 분리, 즉 몸과 마음의 분리가 일어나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제 아까 몸의 실체를 본다, 마음의 실체를 본다라고 이제 했을 때 이 몸과 마음의 분리가 먼저 일어나야 됩니다. 분리가 일어나야지 몸의 실체를 보고 마음의 실체를 봐요. 처음에는 이게 한 덩어리로 돼 있기 때문에 실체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분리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 예. 예, 그 다음에 삼백오십오 페이지는 지나가도록 하고요. 삼백오십육 페이지는 그 이제 아잔 푸앙께서 이제 아잔니 담마다로 스님의 제자고, 그 다음에 타니사로 스님의 스승이시죠. 음, 타니사로 스님은 이제 스승이 두 분 계셨는데, 이제 주된 스승이 이제 아잔 푸앙 이제 주된 스승이시고, 그 다음에 아잔 수학고 스님이 계시죠. 수학고. 수학고 스님. 수학고 스님은 이제 그 미국에도 한동안 계셨어요. 한 이, 삼 년 정도. 예. 타니사로 스님 그 사찰에 계셨었어요. 예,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음, 그래서 이제 아잔 푸앙께서는 명상을 가르칠 때 선정에 대해서 전혀 이야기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제 태국 담마윳 스님들은 선정에 이제 초선정, 뭐 이선정 이런 얘기를 안 해요. 이 얘기를 안 합니다. 별로. 뭐 별로가 아니라 거의 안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주로 이제 이거보다는 마음 관찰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제 그 부분을 가지고 따지죠.
음, 그래서 또 밑에 이제 줄침 부분도 꼭 한번 읽어보시고요. 네. 그 줄침 부분에 한번 다시 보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게 선정이든 아니든 상관없이 좋은 느낌이 들면 그것을 계속 하십시오라고 이제 말씀하시고, 그 다음 방해가 되는 것이 있으면 그것을 놓아버리고 집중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지 살펴보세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그것이 방해인 것처럼 보이지만 가끔은 예, 그걸 놓아버렸을 때 집중을 잃게 되는 경우가 있다. 그죠? 뭐 예를 들어서 그 붓도 붓도라고 이렇게 같이 호흡을 이제 같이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붓 할 때 예, 들이쉬고 도 할 때 내쉬고. 음, 그래서 이제 그 붓도 붓도를 이제 어느 정도 하다가 음, 여기를 이제 붓도 붓도를 안 해버렸어요. 놓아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오히려 마음이 방황하더라, 안 되더라, 잘 안 되더라. 그러면 이거는 이제 잘못 놓은 거죠. 아직 놓을 때가 안 됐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도 그렇고 다른 것도 여러 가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상이 있다든가 또는 자기가 가지고 있던 어떤 느낌이 있으면 그런 것들이 이제 아직 놓을 때가 안 됐을 때는 이제 놓지 않는 거죠. 자기가 수행하다 보면 금방 알아요. 아, 이걸 한번 놓아볼까 하다가 놓아보면 아, 안 되는구나. 그럼 다시 가져와야 되죠. 예, 다시 가져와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실제 수행을 이제 이렇게 잘 올바르게 해보면 이게 말로 표현하기 어려워요, 사실은. 이 앎이라는 게 우리 awareness라고 하는 이 사띠의 결과물, 이 앎이라는 게 이게 이, 이 앎의 질이 바뀌어요. 이게 질이, 질적으로. 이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올바른 이제 수행을 하셔야 됩니다. 올바르게. 그래서 늘 중요한 게 이제 평상시에 어떤 마음가짐을 잘 가져야 돼요. 마음가짐이 선량하고 마음이 좀, 예, 부들부들해야 됩니다. 한마디로 예, 부드러워야 돼요. 선량하고 부드럽다. 예, 경직돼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그 우리나라 분들은 제가 이제 특히 조금 강조드리고 싶은 게 이제 예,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감사명상이나 용서명상 같은 것 좀 하시면 예, 도움이 많이 됩니다. 마음을 자꾸 이렇게 응원해주고 칭찬해줘야 될 부분이 있어요. 마음을, 마음을 응원해주고 칭찬해준다. 마음을 이렇게 옥죄해서는 안 돼요. 옥죄거나 나무라거나 나무란다. 이게 왜 이제 그러냐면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 만약에 이제 그 우리가 그 마음이 계속 일어났다 사라졌다 일어났다 사라졌다 하죠. 그래서 만약에 마음이 일 번 마음이 일어나고 이 번 마음이 일어나고 삼 번 마음이 일어나고 그럼 계속 사라지겠죠. 앞에 거는. 계속 이렇게 됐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면, 나쁜 짓은 이 번 마음이 했어요. 이 번 마음이. 얘가 이제 아쿠살라를 범했습니다. 음? 악의를 가지고 막 이제 나쁜 이제 생각을 계속 이제 연장을 시키고 이렇게 아쿠살라를 범했어요. 그런데 나중에 아, 아쿠살라를 내가 지금 범했다라고 이제 아는 마음은 육 번 마음이에요. 사띠를 했어요. 이거를. 지나간 일이지만 사띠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책을 하는 거예요. 누구한테? 칠 번 마음한테. 근데 칠 번 마음은 사고를 친 마음이 아니죠. 사고를 친 애는 얘예요. 이 번. 근데 실제로 음, 우리가 이제 자책을 하고 나무랄 때는 그 당시의 마음을 나무랍니다. 자책을 하고. 얘는 한, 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죠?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실제로, 예, 얘가 사고를 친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 마음을 나무란다. 이건 잘못된 거죠. 예. 그렇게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이제 삼백오십칠 페이지는 조금 이따 보도록 하겠습니다.